오, 나도 데려가는 거야? 좋았어!
모두 주변을 살피며 움직.
안녕, 함장. 그리고 나이트메어 호요원들. 주다스 경이 정화의식을 치르기 위해 움직인다는 소식이야.
정화의식?
얼마 전부터 시작한 의식인데 카오스 핵을 가장 확실하게 없애는 의식이라고만 알고 있어. 의식 후에는 주다스 경을 제외한 참석한 인원 모두가 붕괴에 빠져 귀환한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막을 아는 사람은 없을 거야.
대체 어떤 의식이길래?
이 정화의식을 막는 일부터 시작하고 싶어. 몇 번이고 막고 싶다 생각해왔던 건데 나한테는 길을 알려줄 퍼스트가 없었어. 근데 이제 함께 해줄 퍼스트? 함장이 있으니까. <laughs> 부담 주려고 한 말은 아니야.
뒤를 밟으려면 먼저 출발해서 매복하는 편이 좋겠어.
목적지가 되는 카오스를 알아왔어. 인원이 많아서 외곽에서부터 걸어 들어갈 것 같아.
혹시 침투 좌표는 확보했어?
카오스를 처음 발견했을 때 침투했던 좌표가 있어. 마침 우리 기사단이 작전에 참여했었거든.
좋아. 그럼 그곳으로 가면 되겠네.
알았어. 좌표 전송할게.
좌표 수신하였습니다. 목적지로 설정하시겠습니까? 확인. 침투 좌표 설정.
어, 함장님, 저를 잊으신 건 아니죠?
레이, 아직 작전을 수행하기에는 무리일 것 같아. 강제 귀환 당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으니까.
아, 알겠어요. 다음 작전까지 완벽하게 부활해 보이겠어요.
저, 저는요, 함장님?
오웬 역시 아직 이런 규모의 작전에 투입되는 건 어렵지 않을까?
아, 알겠습니다.
오웬, 다 때가 있을 거야. 너무 실망하지 마.
감사합니다. 괜히 어리광 부린 게 됐네요.
누구나 그런 날이 있는 거지.
확인. 침투함. 하강합니다. 침투 지점 확보.
레이랑 오엔을 보니 불평할 수도 없겠어.
서로들 좋은 영향을 주고 있네, 함장.
요원 귀환 좌표 설정. 라이프 코어 확인. 침투 승인합니다.
전송 시퀀스 개방. 퍼스트.
미카, 정상 진입 완료했어요.
트리사, 정상 진입 완료.
레노아, 정상 진입 완료.
오, 뭐야? 단순한 브리핑인데.
뭔가 해보고 싶은 눈치인데?
아, 아니야.
싱겁기는. 확인. 교란기 작동. 나이트메어, 생체 신호 스캔 되는지 확인 바란다.
확인. 생체 신호 스캔 중. 완료. 생체 신호 잡히지 않습니다.
철저하네. 역시 믿음직해.
이제 매복해 있다가 꼬리를 잡으면 되겠어.
좋아, 말만 해. 내가 막을게.
내 도움이 필요해? <laughs> 어떻게 해줄?
신께서 명하노니.
내 도움이 필요해? <laughs> 어떻게 해줄? 내 도움이 필요해?
내가 뭘 하면 돼? 에이! 좋아, 말만 해. 걸음 장벽이다!
어, 신께서 명하노니 내 도움이 필요해?
내가 나서지.
어떻게 해줄? 빛의 정화! 내 도움이 신의 축복으로!
야, 핫!
시원하군 그래. 역시 이건 지옥 훈련의 성과인가.
내가 뭘 하면 돼? 좋아, 말만 해. 맡겨달라고. 내가 뭘 하면 돼? 좋아, 말만 해.
<laughs> 내 도움이 필요해?
신께서 명하노니. 내가 뭘 함... 좋아, 말 내가 막을게. 내가 뭘 하면 돼? 이? 좋아, 말만 해. 내가 지켜줄게.
내 도움이 필. 신께서 명하노니
움직여보지. 쓰러지지 마라.
<laughs> 어떻게 해줄까? 내 도움이 빛의 정화!
내가 나서지. 낙오된 인원은 없나? 휴식이다.
휴, 드디어 좀 쉴 수 있으려나?
역시나 쉴
시야 확보가 용이한 지점을 확보할게. 함장, 사람들이야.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많네요.
그러게. 이 정도 규모일 줄이야.
그러고 보니 정화의식을 치르기 위해선 카오스에 들어와야 하잖아요. 또 그러기 위해선 퍼스트가 필요할 텐데 주다스경을 따르는 퍼스트가 있나 보네요.
두 명의 퍼스트가 주다스경의 사람이야.
제국의 퍼스트가 성전 십자회에 종속되다니.
맞아, 미카. 함장 말대로야. 제국에서 육성된 퍼스트를 파견하는 방식이 아니라 성전 십자회에서 파견한 인원을 제국에서 퍼스트로 육성해 돌려보내는 식이야.
아, 그럼 처음부터 자신의 사람을 끼워놓았겠네요. 그나저나 제국과 성전 십자회는 생각보다 긴밀한 관계인가 보네요. 테라시온은 항상 퍼스트가 부족해서 문제인데.
그야 테라시온이 제국으로부터 독립해 나갔으니 당연한 거 아닐까?
아, 그것도 그렇지만요.
함장, 이상한 물건이 보여. 검은색 관인가?
어, 뭐지? 어디서 본 듯한 물건인데 기억이 나질 않네?
배치된 인원이 많은 걸로 봐서 정화의식의 핵심적인 기물인 것 같네.
이 정도 인원이면 핵에 접근하기 전에 여러 번 휴식을 취할 거야. 그때 기회를 봐서 접근하자.
내가 뭘 하면 돼? 내가 막을게. 좋아, 말만 해. 야! 자, 받아라! 자, 받아라!
이것이 진정한 신의 천벌입니다.
어떻게
신의 축복으로. 내가 뭘 얼음 장벽이다! 좋아, 말만 해. 맡겨달라고. 내가 뭘 하면 돼? 내가 지켜줄게. 좋아, 말만 해. 헛! 이?
움직여보지.
내 도움이 필요해. <laughs> 어떻게 내 도움이 필요해?
내가 나서지. 베어주마.
과연 함장님이십니다.
야! 내 도움이
생각보다.
아무리 주다스경이라도 잠입.
접근할 수 있겠어?
나는 성전 십자의 순례복이 있으니 괜찮을 거야. 다녀올게. 그리고 혹시 들키더라도 기사단장이니 괜찮겠지.
역시나 쉴 수 있는 미래를 봤었지. <laughs>
그, 그게...
괜찮으세요?
일단 진정해, 루셰. 스트레스 수치가 너무 높아졌어.
검은색 관에 사람이 누워있었어. 그것도 살아있는 사람이.
어?
아, 그리고 생각났어. 검은색 관.
무엇이죠?
성서에서 검은색 관은 제물을 의미해.
이럴 수가... 그럼 산 제물을 바친다는 거예요?
끔찍해.
안 돼! 모두의 스트레스 수치가! 그러는 게 좋겠어.
미안. 괜히 나 때문에.
맞아, 루셰. 일단 마음을 추스르자.
낙오된 인원은 없나? 휴식이다.
이제 핵이 보여, 함장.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리까지 왔네.
지금이라도 가서 막아야 하지 않을까?
명확한 증거를 잡아야 한다고 이야기했던 게 루셰였잖아. 나도 관에 있는 사람이 걱정되지만 우리가 증거를 잡아야 정식으로 주다스경을 멈출 수 있을 거야.
그랬었지. 알겠어.
오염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어.
핵에 개화하려는 걸까요?
개화 시기에 맞춰서 도착한 것 같아. 이렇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산하다니 굉장한 실력자가 있어.
의식을 시작하려나 봐.
확인! 주다스경. 대체 무슨 짓을 꾸미고 계십니까?
정화의식을 거행하겠다.
신의 대리자시여, 구하소서!
모두를 관을 준비해라.
큰 결심을 했구나.
이 한 몸으로 구원에 다가갈 수 있다면 원이 없나이다.
내가 너를 기억하겠다.
감사합니다.
뭐, 무슨 짓이야! 안 돼! 루셰!
루... 루시아님?
루시님이 참석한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는데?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았군.
저들이다!
이단 루이스를 감싸고 돌더니 이제는 정화의식을 방해하는구나.
이단이다! 저놈들을 쫓아내라!
그럼
참... 잠깐!
내가 너를 기억하겠다. 카오스를 정화할 수 있는 것은 순수하고 정결한 영혼. 답하라. 그 사이 네 영혼이 타락을 저질렀나? 네 영혼이 구원의 자격을 잃었구나. 디알로스 씨여, 드디어 허락하시는군요. 네 살고자 하는 욕망, 그 영혼의 마지막 희망으로 마침내 의식이 완성되었다.
사람이 핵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이건 디알로스가 아니라 카오스의 제물을 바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안 돼! 희망에 가득 찬 순수하고 정결한 영혼을 여기, 이곳에 바치노니 당신의 종을 굽어 살피소서!
잘도 이런 짓을!
<laughs> 어때? 나 잘했지? 어서 칭찬해!